그런데 제가 순천향의대 부천병원에 와서 저는 이제 교수가 됐으니까 어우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교수라고 다 같은 교수가 아니더라고요. 보면은 이제 전임교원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정규직에 해당이 돼서 뭐 정교수, 부교수, 조교수가 돼 있고 비전임 교원이 있는데 비전임 교육은 이제 뭐 교육부 TO는 아니고 다른 TO로 병원마다 다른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 뭐 기금교수, 연구교수, 임상교수, 네, 이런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처음에 사실은 취직을 했을 때, 잡 오퍼가 왔을 때 이런 거를 조금 더 꼼꼼히 물어야 되는데 받아준 것만 해도 사실은 감사하다는 생각이 커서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묻지 않았어요. 묻지 않았고 당시에 이제 뭐 저희 그 쉽게 얘기하는 입사 동기들이 있잖아요. 입사 동기들 내과 말고 이제 다른 과 선생님들한테 어우 선생님, 선생님과는 어떻게 곧 전임이 되세요? 물어보시니까 어휴 당연한 거 아니냐. 1, 2년 있으면 되는 거다. 그렇게 생각해서 저도 아 그렇구나. 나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2년이 지났는데 아무 소식이 없어서 그때 참 제가 술을 왕창 먹고 이제 여쭤봤습니다. 위에 선생님한테. 교수님 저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물어보니까 나중에 이제 상황을 알고 보니 제가 취직한 그 임상조 교수 자리는 전임교원이랑 트랙이 완전히 달라서 사실은 이제 트랙을 옮겨갈 수는 없는 상태였고요. 그러니까 뭐 제가 열심히 해도 저는 남들처럼 1, 2년 기다린다고 전임교원이 되는 자리는 아니었습니다. 근데 이게 참 사람이 이상한 게 안 된다는 얘기를 듣고 나니까 처음에는 사실 고민을 좀 해서 아 그래 나가야 되겠다. 어차피 실력도 안 돼 나가야 되겠다. 그게 한 하루 정도 생각이 들었고요. 다음날 든 생각은 왜 안 되지? 해볼까? 라고 괜한 뭐랄까 그런 승부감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되든 안 되든 나는 지원은 해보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처음 들었고요. 쉽게 얘기하면 이제 그때부터 좀 발등에 불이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분석을 좀 했어요. 우리 과의 분위기는 어떤가? 나에게 호의적인가? 비호의적인가? 왜냐하면 호의적이면 논문을 조금 써도 되는 거고 비호의적이면 많이 써야 되는데 저는 일단은 원래는 전임 갈 수 없는 자리였으니까 비호의적이었겠죠. 그리고 과의 특성상 이게 뭐 내과 계열은 아무래도 논문이 많이 필요하고 외과나 서저리과는 뭐 상대적으로 논문이 좀 덜 필요한 편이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 바로 직전에 전임되셨던 교수님들 실적이 어떠한가 이런 걸 이제 계산을 했더니 참 저는 이 조합이 안 좋더라고요. 그 비호의적이고 그다음에 과의 특성은 논문이 많이 필요한 과고 제 전에 이제 전임되셨던 교수님은 역대급 논문을 쓰고 되셨더라고요. 그래서 아 나는 이 평균 기준으로는 이거 원서 내보는 것도 못할 거고 그냥 평균의 두세 배는 써야 원서라도 내볼 수 있겠다 생각을 들었고 그래서 계산했더니 한 달에 하나는 써야 뭔가 조금 얘기라도 꺼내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에 묵혀둔 주제를 제가 그전까지는 정말 막 위에 교수님이 논문을 주시면 미루고 미루고 또 미루고 전화를 피하고 막 이런 <laughs> 일들이 있었는데 급하니까 다 받아왔어요. 원래 쓰던 거, 그다음에 주변에서 야 이거 뭐 진전이 안 돼서 누가 안 쓰고 있어 다 받아왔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는 사실 평일 주말과 평일 저녁과 주말이 다 날아갔고요.
제 삶은 약간 이제 다람쥐 쳇바퀴처럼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. 뭐 첫 번째 주는 배경문헌 막 PubMed 열심히 이제 뒤져서 관련된 논문을 찾고, 두 번째 주는 관련된 환자를 수를 엄청나게 차트 리뷰를 하고, 이제 한 두 번째 주 말쯤에 한 하루 이틀 걸려서 통계 분석을 해서 뭔가 피규어랑 테이블을 만들고, 그 다음 주부터 일주에 걸쳐서 writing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투고를 하고, 이렇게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이 했고요. 나름의 세웠던 기준, 한 달에 하나는 써야 되겠다를 했는데 이게 한 3개월은 그렇게 했는데도 전혀 느낌이 안 와요. 그 느낌이 안 온다는 게 뭐 너무 못 써요. 정말 어쩜 이렇게 계속 쓰는데 못 쓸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정말 이거 안 되겠다. 몸은 몸대로 버리고 뭐 실력은 실력대로 안 나오고 업적은 업적대로 없고 큰일 났다 싶었는데 네 번째에서 여섯 번째 논문이 넘어갈 때가 되니까 뭔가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 안에 규칙이 있네? 그리고 이 규칙대로 하니까 그래도 처음보다는 조금 작성하기가 쉽네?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게 이제 일곱 번째 논문 넘어가니까 이제 일곱 번째 논문 정도 쓸 때 되면은 처음에 썼던 한 뭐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논문들은 이제 뭐 major revision 거쳐서 accept가 된 상태거든요. 그래서 그때 아, 난 진짜 둔재인데 둔재라도 최소 임팩트 팩터 1, 2점 정도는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. 임팩트 팩터 1, 2점 여러분 되게 우스워 보이잖아요. 근데 저 같은 둔재한테는 정말 그 SCI E라는 것 자체조차도 너무 감사했던 시기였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상태로 거의 한 2년 반 정도를 살게 되었고, 다행히 그래서 이제 잘 뭐 논문이나 그런 게 circulation이 되어서 전임 지원할 때는 이제 SCI 한 14개 정도를 지원을 하게 됐고, 다행히 이제 전임으로 제가 발령을 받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과정에서 이제 느꼈던 거를 얘기 드리면, 왜 그런 말 있잖아요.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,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이 서장훈이 이런 얘기를 한번 했는데요. 즐기는 사람 이길 자 없다는 거는 다 뻥이다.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. 처음부터 재미있고 즐기는 사람은 없고 하다 보면은 그냥 자기가 익숙해지고 즐거워지는 거라고 똑같이 생각을 하고요. 논문이 뭐 처음부터 재미있는 사람 있긴 있겠죠. 그런데 굉장히 드물고요. 제 사실 그 앞서 얘기 드렸던 그 뛰어났던 내과 동기분들이 있잖아요. 물어보면 다 쓰기 싫어해요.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임되고 나니까 아, 이게 분명 나만 이런 게 아니라 주변에 뭔가 또 비슷한 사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Research Factory라고 의학 논문 관련해서 제가 그 한 번 한 번 겪었던 허들들을 넘길 수 있는 회사를 만들게 됐고요. 지금은 이제 다행히 뭐 빅데이터라든지 아니면 뭐 eCRF라든지 illustration 쪽으로 네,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.